우리 엄마가 해적선 같다는. 네, 여기 어딘가요, 어머니?
네, 코펜하겐에 왔습니다. 드디어.
자, 제가 여기가 어디라고 했죠, 어머니?
네.
뉘하운.
니하오.
어머니, 코펜하겐의 혹시 뜻을 알고 계신가요?
잘 몰라요.
네, 코펜하겐은 이제 여기 덴마크 발음으로 케벤하운이에요.
<laughs> 네네.
근데 케븐은 사다, 하운은 항구라는 뜻이에요.
응.
그래서 아, 그쵸.
항구에서 무엇을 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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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상인들의 항구라는 뜻이죠. 그리고 ny는 무슨 뜻일까요? 영어랑 비슷해요. Ny.
새로운
그쵸. 그럼 뉘하운은 무슨 뜻일까요?
신항구.
아, 정답. 어머니 아주 유추를 잘하세요. 자, 코펜하겐이 처음부터 덴마크의 수도였을까요?
<laughs> 글쎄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아닙니다. 네, 코펜하겐 덴마크의 수도는 로스킬데라는 곳이었는데요.
네,
이제 여기가 항구가 많으니까 무역이 발달하면서 경제 중심이 네, 코펜하겐이 되면서 1145년에 코펜하겐으로 수도를 이전했어요.
네, 네. 어, 중심이? 응, 응, 응.
네.
그러면 1000년 된 도시네요?
아, 그러네요.
1145년이면?
1145년이요. 이게 1145년인지 확실하지 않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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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기억이 완전하지가 않네요. 네, 그러면서 여기가 뉘하운이니까 원래 항구는 아니었겠죠?
네,
새로운 항구라는 뜻이에요.
네, 예, 예,
왜 새로운 항구가 만들어졌을까요? 무역이 발달되면서 계속해서 항구 여기 이제 항만 산업이 발달되면서 새로운 창고 보관했고 뭐 이런 등등의 곳들이 필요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새로운 항구로 개발이 되었고요.
네, 네, 예.
이제 좀 이따가 다 보여드릴 건데 저쪽에 보면은 가까운 곳에 증권거래소, 과거 증권거래소가 있어요.
아, 그래요?
그 증권거래소에서 이제 상인들이 무역해온 거래 다 이제 거래를 하고 나서 다시 여기 뉘하운으로 몰렸어요.
음, 음.
왜 그랬을까요?
글쎄요?
이제 무역하고 배 타는 사람들이 뭘 좋아한다고 했죠?
음. 여자.
그치, 여자를 좋아하죠. 여기가 원래 이제 매춘도 활발해, 창고도 있었지만 매춘이 활발했던 곳이라고 해요.
<laughs> 어, 어, 어,
이제 술을 파는 곳도 많고 매춘을 하는 곳도 있고, 그러면 이제 오랜 배를 타고 와가지고 또 남자들이 다 똑같아요.
음, 욕구를 해소하려고.
그래가지고 욕구를 해소하고 그랬나 봐요.
음, 음,
그래가지고 여기에 몰려가지고 술도 마시고 여자도 만나고 뭐 하여튼 그렇게 했던 곳인데요.
음, 예,
이제 아무래도 항만 산업이 전 세계적으로 운송의 형태가 계속해서 바뀌니까 쇠퇴했겠죠.
음, 음,
그래서 이 지역도 똑같이 쇠퇴했어요.
음,
그래서 이 지역이 약간 버려진 곳이 됐어요. 근데 이제 그곳을 도시재생을 통해서 이렇게 알록달록 알록달록 이렇게 색칠을 해가지고 지금은 코펜하겐의 대표적인 관광지가 된 곳입니다.
음, 알록달록. 음,
여기 보면은 레스토랑이랑 카페랑 상점들이 굉장히 많죠.
그렇군요. 어, 어,
여기는 또 이제 최근에 방영된 국경 없는 포차에서 이 근처에서 포장마차를 열어서 손님들을 이제 이렇게 받는 그런 촬영을 했던 곳이기도 해요.
음, 어, 아, 아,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렇습니다.
음, 음,
여기서, 그리고 여기가 안데르센의 집이 있었던 곳이에요.
아,
안데르센의 집이 있었던 곳이에요.
네.
여기는, 네, 저기 사진이 너무 잘 나와요. 여기 오시면은 배경화면 하나 찍고 가야 됩니다.
배경 보이시죠?
아, 너무 이뻐. 그치?
음,
네. 네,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알차게 들으셨나요?
네, 네.
네.
황윤성 가이드님의 설명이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엄마 여기에 보트 있잖아.
음,
여기, 아, 없네. 여기에서 보통 보트를 타가지고 이제 코펜하겐 한 바퀴 쭉 도는 그런 것도 있어.
음,
그래서 내가 그걸 너무 엄마랑 하고 싶었는데 오늘 춥기도 하고 우리 둘밖에 안 왔으니까 나중에 기회가 돼서 더 많은 사람들과 오면 타도록 합시다.
코스가 있어요? 응, 응, 네. 좋은 날씨에, 봄 날씨.
네. 아주 최고입니다.
그럴 때.
강추 강추.
음, Tschüss.
Tschüss.
Bye.
Hej hej.